안녕하세요. 구십 일 성경 통독을 도와드리는 가볍게 듣는 성경개론 스물일곱 번째 시간, 오늘은 호세아입니다. 호세아는 열두 권의 소선지서의 첫 번째에 해당하는 책입니다. 호세아의 활동 시기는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진 지 이백여 년이 훌쩍 지난 때로 호세아는 이사야보다 조금 앞서서 아모스보다는 조금 늦게 북이스라엘에서 사역하였습니다. 그가 사역하던 당시의 왕은 남유다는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왕 시대이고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이 세 시대입니다. 호세아가 활동했던 주전 팔 세기는 삼십에서 사십 년 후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함에도 불구하고 당시의 정치는 비교적으로 안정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도 풍요롭고 국가 영토의 팽창 정책으로 나라 전체가 번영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성들은 심판이 머지 않았다는 사실을 전혀 모른 채 살고 있었으며 사회적, 도덕적 부패가 날로 극심하였습니다. 영적으로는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외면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리기 위해 아주 충격적인 방법을 가지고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그 마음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은 불륜을 저지르고 다른 남자를 따라간 호세아의 아내를 되찾아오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심정을 전달합니다. 이 메시지의 핵심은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입니다. 호세아 삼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그래서 자기 아내에 대한 호세아의 애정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애정을 상징하고 호세아 아내의 간음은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간음과 언약의 파기를 상징합니다. 호세아의 내용을 구분해 보겠습니다. 일 장에서 삼 장은 호세아와 불륜녀 고멜의 결혼 생활에 빗대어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사 장에서 십사 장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죄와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일 장은 호세아서 전체에 대한 서론일 뿐 아니라 열두 권의 소선지서 전체의 서론 역할을 합니다. 북이스라엘은 멸망할 것이지만 남유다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을 말하며 언젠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모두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되어 약속의 땅에 거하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 마지막 때에 이스라엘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고 그들의 메시아 왕 다윗을 찾을 것이라는 희망적인 메시지가 제시되고 이러한 종말론적 계획은 소선지서 전체에 흐르는 중요한 신학적 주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의 핵심은 혼합 종교였습니다. 여호와만 섬기라는 십계명의 말씀과 타협하고 가나안의 다신들, 특히 엘과 아세라 여신 사이에 태어난 바알신을 숭배하였습니다. 바알신은 비와 폭풍의 신이며 풍요와 생식력을 주는 재생산의 신이었기 때문입니다. 술 취함, 종교의식적인 성적 축제, 음행, 간음, 산당 등의 용어들은 종교적인 변절행위를 상징합니다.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을 삼십칠 회에 걸쳐 에브라임으로 부르는데 북쪽의 가장 지배적인 지파였던 에브라임에서 유래했습니다. 베델은 우상숭배의 본거지로 자주 거론되며 북이스라엘을 대변하는 용어로 사용됩니다. 호세아는 메시아 시대의 도래를 예언합니다. 호세아는 의도적으로 과거 이집트에서의 구원의 이미지 속에서 미래에 오실 메시아 시대의 도래를 예언합니다. 메시아는 새로운 모세로서 과거 출애굽처럼 미래의 이들을 포로 생활에서 다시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들의 죄를 통렬하게 비판하며 심판을 알리고 회개를 촉구하지만 마지막 장에서는 치유와 관계 회복과 구원을 약속합니다. 호세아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읽는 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